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로마서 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성도님들, 독불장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뜻이 혼자 있는 장군, 뭐 이런 뜻이죠. 어, 그런데 생각해보면 혼자 있는 장군은 장군이 아닙니다. 세상에 혼자 있는 왕이 어디 있고 혼자 있는 대통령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 그래서 국어사전을 찾아봤더니 독불장군의 뜻이 혼자서는 장군을 못한다라는 뜻이라네요. 그러니 독불장군은 혼자니까 실제로 장군은 아닌 거죠. 실제로 정말 유능한 장군이 되려면 용맹하고 충성스러운 부하들과 또 지혜로운 보좌관들, 이런 사람들이 한꺼번에 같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유능한 장군이 리더가 되죠. 그런데 이런 것은요, 복음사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서 복음사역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감당하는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담임 목사도 마찬가지고요. 어떻게 제가 혼자서 이 많은 일을 감당하겠습니까? 지금 매일 묵상 하는 것만 해도 저희 성도님들은 저만 보시지만 여기엔 지금 부목사님들이 다 촬영하고 틀린 거 집어내고, 네. <laughs> 그 나중에 편집하고 다 우리 목사님들이 하시는 겁니다. 아, 또 다른 예를 들면 뭐 제가 아무리 설교를 잘한다고 해도 실제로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예를 들어서요, 삼 부 예배 시간에 설교하면서 초등부에서 유년부에서 유치부에서 뭐 영아부에서 동시에 설교를 다 할 수는 없는 법입니다. 절대로 혼자 못하죠. 그래서 우리 교육부를 담당하는 목사님들이 계신 겁니다. 전도사님들이 계신 거죠. 사실 우리 교회가 지금처럼 이렇게 잘 되는 건 다 훌륭하신 성도님들과 다재다능한 부교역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 덕분이죠. 실제로 혼자서 모든 일을 다 할 수도 없지만요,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다른 이들과 더불어 함께 일하기를 원하셨고 또 그렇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열두 명의 제자, 칠십 명의 제자, 오백여 명의 성도 이렇게 함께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도 바울 복음사역의 주변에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정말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성스럽게 헌신하며 동역한 많은 사람들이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 바울이 쓴 편지마다 마지막 문안에서는요, 바울과 함께 있는 몇몇 충성스러운 사람들의 이름을 듣게 됩니다. 오늘 본문도 바로 그런 경우에 해당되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로마서 마지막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 주변의 충성스러운 사역자들을 보면서 우리 자신도 이러한 충성스러운 성도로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누구보다도 먼저 나오는 디모데에 관해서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성서학자 바클레이는 디모데를 사도 바울의 오른팔이다 라고 불렀습니다. 그만큼 디모데가 이제 바울에게 중요한 인물이었다라는 거죠. 디모데가 어떤 사람인지 이 성경을 통해 짧게 좀 살펴보면 디모데가 처음 나타나는 곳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따르면 디모데는 헬라인 아버지와 유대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다라고 합니다. 바로 혼혈아라는 거죠. 그래서인지 성경에 보면 디모데는 아버지가 유대인이 아니어서 결국 할례의 문제로 고통을 받게 되고 또 어, 몸이 약해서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등 여러 가지 약점이 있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 디모데를 디모데전서 일 장에서 자기의 아들, 물론 믿음의 아들입니다. 자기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자신의 동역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 어, 사도 바울의 훌륭한 동역자를 뜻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말로는 후계자가 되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 성도님들, 요즘식으로 이 누구누구의 제자라고 말하는 것은 뭐 어느 교수님 밑에서 공부를 했다 이런 것이지만 실제로 디모데는 사도 바울 아래서 뭐 신학을 전공한 것이 아닙니다. 어, 디모데가 사도 바울의 후계자가 되기 위해서 받은 훈련은 함께 사역하며 함께 생활하는 생활 전체를 훈련받았던 것입니다. 어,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디모데가 성장한 이후로 이곳저곳에 보내서 훈련을 받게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에베소에서 마게도냐로, 에베소에서 고린도로, 또 아덴에서 데살로니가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에 의하면 바울은 디모데를 로마에서 빌립보로 보낼 계획도 갖고 있었습니다. 이렇듯 바울은 디모데를 여러 상황에 여러 가지로 부딪히게 함으로 좋은 사역자를 키워낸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동역자가 아니라 자신의 후계자로 삼을 만큼 충성스러운 동역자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렇게 잘 훈련된 충성스러운 사람과 함께 일하는 것은 큰 기쁨이 됩니다. 사람들 중에는 충성스럽게 일하는 사람도 있지만 재간과 잔꾀를 잘 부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거나 혹은 남에게 인정받는 일만 골라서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처음에는 열심히 하지만 나중에는 흐지부지하죠.
또 어떤 사람은 잘 될 때는 열심히 하는데 좀 힘들거나 역경이 오면 슬그머니 꽁무니를 빼버립니다. 그러나 충성스러운 사역자는 어느 자리에서 어떤 일이 맡겨지든 사람들의 인정이나 자기 기분에 관계없이 열심히 그 일을 감당합니다. 또 자기가 좋아하는 일만 골라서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충성된 사역자는 변함없이 끝까지 그 사명을, 주어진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충성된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 좋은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제자를 삼 년 동안 이렇게 먹고 자고 하면서 좋은 훈련을 시켰던 것처럼 말입니다. 아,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두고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쉽게 말하자면 정말 디모데는 엄청나게 굴렀기 때문에 이제는 훌륭하고 충성스러운 동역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성도님들, 이러한 충성스러운 디모데를 동역자로 둔 바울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음, 그러므로 바울이 디모데와 같은 충성스러운 동역자를 둔 것도 복되고, 또한 바울과 함께 동역자로 일하게 된 디모데도 행복한 일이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오늘 모두가 하나님의 동역자임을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된 것은 완전히 복된 일인 것입니다만, 하나님 입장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된 것 행복한 일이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동역자, 앞서 말씀드렸죠? 그런 동역자가 되셔서 우리 성도님들도 복되고 하나님도 행복하게 해드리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충성스러운 동역자는 맡은 바 일을 끝까지 하고 어떤 일이든 감당하며 사람의 시선에 신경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바라보며 그 일을 감당한다라고 합니다. 주님, 그리고 이러한 충성스러운 동역자를 가진 이가 참 복되다라고 합니다. 또한 충성스러운 동역자도 그가 충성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이 참 복된 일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 하나님을 행복하게 하고 또한 우리가 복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모두 충성스러운 동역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